네, 안녕하세요. 퀄컴이라는 기업이 뜨나 ARM 기반 AI PC 시장에 접근, 인텔과 경쟁하나, 이런 제목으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샘양입니다. 산업 분석 기술 분석, 기업 분석은 중요하고 흥미롭습니다. 잘 아시죠? 네. 퀄컴이라는 기업 아시죠? 투자도 하시고 계시다고요? 테슬라, 엔비디아만큼 아시는 분들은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100달러 수준부터 추가 매수도 많이들 했을 주식이고 장기 보유로 배당금도 받는 주식입니다. 2023년 기준으로 2.1%이고 2022년은 2.73% 수준입니다. 퀄컴은 quality communication의 약자다. 미국 소재의 무선통신 개발 기업이고 출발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사업 다각화를 대부분 하고 있습니다. CDMA와 OFDMA로부터 시작하여 블루투스, 와이파이 등 무선통신 분야 전반에 걸친 원천기술 특허를 가지고 있으며 상당한 액수를 연구개발에 투입하고 있습니다. 해당 분야에서는 연구개발을 통해 축적한 지적재산을 기반으로 외부 업체를 대상으로 licensing 사업을 영위하면서 스냅드래곤 솔루션을 안드로이드 계열 스마트폰 제조업체에 판매한 등 fabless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퀄컴의 기술 지배력은 엄청납니다. 매출 총이익은 55.8% 수준입니다. 이런 기업이 별로 없습니다. 모바일 핸드폰은 계속 시장이 있습니다. AI 시대가 오고 있죠. 그러면 단순한 PC가 더 고급화돼야겠죠. 이 시장 규모도 어마어마한 것으로 알고 계시죠. 세계 PC 출하량은 21년 3억대 규모로 정점을 피크를 찍고 하락하고 있기는 합니다. 하락하는 속에 AI PC가 40% 이상 차지할 것으로 예견되고 있습니다. 여러 유형의 예측업체, 조사업체, 업체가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시장에 퀄컴이 진입하고 있습니다. 퀄컴의 보고에 의하면 스냅드래곤 X 엘리트는 동급 인텔 프로세서 대비 2배 빠른 CPU 성능과 최대 39% 높은 전력 효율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신경망 처리 장치 NPU 성능도 초당 테라 연산으로 45 TOPS로 현재까지 출시된 AI PC형 프로세서 중에 가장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2024년 하반기에 실적이 반영되기 시작하고 확인이 되는 것입니다. CEO의 사진입니다.
크리스티아노 아모니 CEO입니다. ARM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설계된 퀄컴 스냅드래곤 X 시리즈 프로세서를 탑재한 인공지능 AI PC가 본격 판매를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인텔 X86 기반 프로세서가 이미 장악한 PC 시장에서 ARM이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수 있을지는 관심이 모아지는 경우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 MS, 에이서, 에이수스 등 주요 AI PC 제조업체들이 퀄컴 스냅드래곤 X 시리즈를 탑재한 AI PC를 판매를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타이페이에서 열린 2024년 컴퓨텍스에서 기조연설에서 스냅드래곤 X 엘리트를 설명하면서 홍보하고 영업을 시작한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텔은 긴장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 것이죠. 모바일 최강자 퀄컴이 다른 분야에 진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내부적인 R&D 인력은 막강합니다. 퀄컴에서 인턴한 인력 네트워크도 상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친퀄컴 네트워크인가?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겠죠. 스냅드래곤 X 시리즈는 모바일 프로세서 강자인 퀄컴이 최초로 AI PC를 겨냥한 개발한 제품으로 ARM 아키텍처 기반으로 설계됐습니다. 현재 PC용 프로세서 시장은 X86 아키텍처 기반 프로세서가 90% 이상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PC용 프로세서 1, 2위를 달리고 있는 인텔과 AMD 프로세서가 X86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설계됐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조사기간, 시장 조사기간이 여러 개가 다양하지만 새로운 강자가 등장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한 분들은 호재가 확인되기 전에 리스크를 지고 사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퀄컴과 ARM을 사신 분들이 계시죠. 사실 ARM은 이미 알려져 많이 오른 상황입니다. 퀄컴은 올 30일이 배당 락일입니다. 0.85달러를 배당했습니다. 230달러까지 갔다가 현재 180달러 수준입니다. 매수 타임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투자는 본인 책임입니다. 세피디TV는 연구하고 교육하고 정보를 제공하게 했습니다. 퀄컴의 주식 프로 차트입니다. 뭐 이 정도 되고 있는 겁니다. 뭐 발행 주식, 매출, 뭐 순이익 다 나와 있습니다.
뭐 ARM에 대해서도 뭐 149 암홀딩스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년으로 보면 뭐 이렇게 많이 올라갔다 떨어져 있죠. 그 다음에 우리 2030을 위해서 국민연금에 대해서도 뭐 한번 간단하게 얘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예상 연금 뭐 기본 공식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뭐 하는 곳인지 잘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뭐 국민연금공단, 뭐 이렇게 중앙노 기금운용본부, 이 기금운용본부에서 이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자산운용 현황, 적립 현황을 한번 보세요. 어쨌든 1169조 이 정도가 됐습니다. 투자 현황을 한번 보세요. 포트폴리오도 보시고 어쨌든 잘 감시를 많이 하셔야 합니다. 기금 포트폴리오도 보시고 채권, 주식, 대체 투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사학연금도 사실은 몇 년 있으면 고갈되기 때문에 거기도 대책이 필요한데, 일반 직역연금과 달리 대부분의 국민들이 국민연금 해당 사항이기 때문에 2030 세대들이 잘 감시하고 정부에서 재정적으로 투입을 할 수 있게끔 법적인 체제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용돈이 되지 않게 최소한 250만 원 그런 수준으로 확보하는 그런 조치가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회의원들 통해서 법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